어, 교수님에 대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대학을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졸업을 했고 바로 엔지니어링 회사에 가서 십일 년간 근무했어요. 그 다음에 유학을 갔다 와서 세종대학교 교수로 구십칠 년도에 부임을 했습니다. 부임을 하면서 그 당시 우리과 토목환경공학과가 설립이 되었죠. 내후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이면은 정년퇴임을 앞두고 있습니다.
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동영상 강의를 업로드하는 목적이 어떻게 되시는지.
네. 예전에 보면은 우리 스승님들은 정년퇴임할 때 책을 한 권씩 이렇게 쓰셨어요. 아, 근데 지금은 뭐 인터넷 시대 아닙니까? 아, 그래서 책을 하드카피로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강의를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 이렇게 업로드하면은 보다 많은 학생들, 보다 많은 기술자들이 아, 볼 수 있겠다. 그것이 더 유익이 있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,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작년 삼월 이십삼일 첫 동영상을 올렸으니까 이제 거의 일 년 가까이 되네요.
어, 그럼 지금까지 올린 동영상의 어, 내용들은 어떤 것들을 올리셨는지.
네. 지금까지 올린 동영상 어, 시리즈는 다섯 종류의 시리즈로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 응용역학인데요. 내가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응용역학을 상당히 어려워해요. 네, 처음 접하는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. 그런 반면에 응용역학은 우리과에서 중요한 기초가 되고 핵심이 되는 그런 과목이고 반드시 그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지만 아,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에 관련된 아, 응용역학 개념을 정리하는 오십 강의 동영상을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제 전공에 관련해서 강구조공학, 강구조 설계에 대해서 올렸고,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사 학년 되면 토목기사 시험 준비하지 않습니까? 토목기사 시험 문제 중에 한 과목인 응용역학 기출문제 풀이 삼 회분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이 주로 학교에서는 이론적으로 배우고 문제 풀고 이렇게 되는데 실험을 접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연구실에서 실제로 실험을 했는데 두 가지 다른 내진 성능 실험에 대해서 실험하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
어, 지금까지 올린 동영상들이 학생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어떻게 활용되기를 기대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제가 그 유튜브 그 통계를 보니까 삼분의 이는 재학생이 지금 시청하고 있고요. 삼분의 일은 회사 다니시는 분, 기술자들이 시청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재학생에 대해서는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응용역학 개념을 이해하는데, 또 기사시험을 준비하는데, 강구조공학이나 강구조 설계 수업을 듣는 경우에 개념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. 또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실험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학생들이 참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이미 졸업을 하고 취업한 그 기술자분들, 그런 분들은 그 강구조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이 개념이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저도 대학을 졸업하고 현업에서 강구조 설계하는 데 있어서 개념이 어려운 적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기술자분들이 이 강구조 공학이나 강구조 설계를 들으면은 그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고 설계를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또한 우리 기술자분들 그 기술사 되기 위해서 많이들 공부를 하잖아요. 특히 구조기술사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응용역학 강좌를 잘 들으면은 그 개념을 좀 탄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